우리 딸들 어딨니? 가연아, 손에 뭐야? 가연이가 접은 거? 그거 왜 갖고 왔어요?
아! 언니, 저기 봐봐! 헐크. 헐크예요. 저기 헐크가 있어.
<gasps> 주은성이다. 주은성 헐크다. 우와.
저기 봐봐요, 저기.
우와. 은성이 가인이 친구다. 헐크는? 헐크랑 싸워?
와, 헐크 발 찢어졌다. 무서워.
야, 우리 장 보러 왔는데 막 갑자기 헐크 보더니 왜 여기로 들어왔어?
미안해요, 이리 와요. 아, 맞아. 이거 재밌다.
어! <laughs> 와, 소리나. 어.
안녕!
안녕.
내 손 잡.
안녕.
날 꺼내줘, 해서성이 날 잡아야 왔어.
안 돼. 왜 거기에 갇혀있는 거야? 어서 나와.
못 나와.
어서 나오라고.
나와.
어떡해. 우리 가뽕이 어떡해. 은성아. 있잖아, 바다에 풍랑을 만나서 배가 바다에 너무 많이 고립돼가지고 육지로 못 오고 배에서 계속 지내가지고 식량이 떨어진 거야.
엄마 꺼내줘야죠. 네.
그래서 사람들이 굶어 죽어서 거기에 해골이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네, 여기. 네, 맞아요. 그치?
거기 해골 있어?
아, 네.
어, 무서워.
있어요. 그치, 가연아.
어떡해. 들어가 봐. 들어가 보라고.
아, 나 이제 더 이상 못 들어가요.
왜?
너무 무서워.
<laughs> 그럼 우리 장 보러 가자.
이리 와요, 엄마. 여기 앞으로 와요.
왜? 으아! 으아! 야, 엄마는 사람이라서 대포 한 번만, 대포의 그 파편만 맞아도 죽어요. 그래서 쏘지 마.
아, 뼈다리 없어져야 돼.
야, 무슨 오락기처럼 누르지 마, 대포를.
엄마가 살 거는 사고, 왜 우리가 살 거는 왜 사게 하는 거야? 제발 나 이제 돈 안 줘도 돼. 이제부터. 매일 캔슬.
가연이는 이거 뭐 만든 거예요?
이건?
네.
이건 사람이 없지만 이건 미술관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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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그거 살 거야? 저기다 넣어. 은성아.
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아니에요.
아니, 아까 내려가는 쪽으로 한 거고, 여기 맞는 거 같아. 엄마 너무 올라가지 않은 거 같은데?
아닌데?
내기하자.
우리 지하 맞으면
아니야. 지상. 엄마 4층에 된 거 같은데, 위에?
엄마, 내기가 뭐예요? 내기 뭐요?
엄마 여기가 맞으면, 주은성 집에 가서 가연이도 네가 씻겨줘.
응.
가연이 발 씻겨줘. 아, 왜?
아, 싫어요.
왜? 너가 여기 아니라고 너가 막 엄청 우겼잖아. 엄만 여기가 맞다고 생각을 해.
난 아니라고 생각해요. 한번 엄마가 지면은요.
엄마 지면은 엄마가 주은성 주가연을 씻겨줄게. 대신에 엄마가 이기고 네가 지면 네가 오늘 가연이 씻기는 거다?
응? 샤워도?
응, 다 알았지?
엄마, 설거지도.
응. 엄마 설거지 할 건 없어.
네? 왜요? 아, 진짜.
설거지 엄마 아까 하고 나왔어.
아, 진짜. 제발, 제발.
자, 한번 가보자. 엄마 저쪽으로 한번 해본 것 같거든?
제발 틀려라. 엄마, 차키 뜬 해봐요.
고! 차키?
잠금이 더 크잖아요. 어디? 나도 맞다고 생각해요.
은성아, 말 바꾸기 없어. 엄마 이미 이거 찍어놨기 때문에 말을 바꿀 수는 없는 거야.
저기 있잖아.
너는, 야, 봐봐, 차키. 소리! 일로 와.
살려주세요.
너 오늘 가연이 씻기기다.
아니요.
<laughs> 약속은 지켜. 약속 지켜. 얼른 와.
이거를 한쪽 대. 같이요. 한쪽도 대. 여기.
가연아, 언니가 그래도 발 씻어주니까 기분 좋지.
네. 오늘 처음이에요.
정말? 와, 좋은 언니 같다 그래.
아니에요. 처음 아니에요.
처음 아니야? 언니 잘해주잖아.
그쵸? 아니요, 이거.
<laughs> 요구사항이 많아요.